청약 당첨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만 여쭤볼게요. 혹시 문손끼임방지 장치 어떤게 시공되었는지 알고 계신가요? 의무시공이라서 다 같은 제품일 거라 생각하셨다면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분명 손끼임방지인데 아이 손이 또 낍니다. 왜일까요? 대부분 부착형 손끼임방지 시공, 겉에서 붙이는 구조라 처음엔 멀쩡해 보여도 시간 지나면 찢어지고 떨어지고 하자기간 끝난 뒤엔 고스란히 입주자 부담. 게다가 돌출된 부위 때문에 미관도 아쉽고 안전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반면 일체형 손끼임방지 장치, 찢김, 탈락 걱정 없고 돌출 없이 깔끔합니다. 사전점검 때는 잘 몰랐다가 입주 후에 이럴 줄 알았으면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프리미엄, 하이엔드, 럭셔리, 시그니처, 추가비용 세대당 오만 원도 안 됩니다. 손끼임방지 장치 미리 확인하세요. 아이 손, 가족 안전은 옵션이 아닙니다. 손끼임방지 장치 전문기업 양지 씨엔에스로 연락주세요. 공사사 오팔구 삼공일공.